와우! 카페 타임! 오늘의 카페는 뭘까요? 얼굴 나이 테스트. 어? 야, 이거 재밌겠다. 제 얼굴을 과연 기계가 봤을 때 노안인지 동안인지 제 얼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무슨 사진을 올리죠? 아, 이 사진. 이 사진 한번. 어? 30대 100 뭐냐? 야, 존나 기분 나쁘네. 35세라고? 22세야. 야, 기다려봐. 아니 씨, 어이없네 이거. 원정상 롯데월드 사진 가져와 버린다. 자, 롯데월드 사진. 야, 뭐야? 야, 35세 말이 돼? 야, 내가 그렇게 노안이야? 야, 이거 존나 학생 같은데 이거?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거 존나 이해 안 돼. 야, 이거 왜 있다고냐? 지금 사진 찍어보라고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제 방금 찍은 사진. 과연 방금 찍은 사진은? 따단! 어! 뭐야? 이야! 15살! 보세요, 이렇게 애교를 부리니까. <laughs> 너무 귀엽네. 무표정으로 한번 해달라고? 갑니다. 과연! 어? 야, 근데 이거 좀 정확한데? 야, 기다려봐. 내 주변 사람 해볼까? 어? 진자림 해봐야겠다. 갑시다. 진자림 과연? 야, 뭐야? 아니, 야, 뭐냐? 16, 나 35세 어떻게 나온 거야 대체? 기다려봐. 아니, 내 얼굴이 아무리 그래도 이거 베이비 나오는 거 아니야? 베이비?
정답입니다.
기다려봐. 여기 진짜 베이비 짤 있거든요? 자, 베이비 짤 과연? 31세입니다. 40대 53%, 10대 47%. 아니 씨발, 장난해? 내가 31세라고? 말이 돼? 기다려봐. 갑니다. 과연 원정상 교복짤이니까 10대 나오겠지?
아니야.
34세입니다. 아니, 이 얼굴이 어떻게 34세야. 이 AI 빡대가리 새끼. 아니, 멍청한 새끼야. 진짜 AI 너 죽방한다. 죽방. AI 죽방한다. 이것도 몇 살인지 맞춰봐. 어? 아, 핑크색이 있으면은 이렇게 인식하는 거야? 아, 진짜? 아, 핑크색이 있으면 어린아이로 인식하는구나. 그러면은 이것도 어린아이로 <laughs> 뭔지 한번 봐볼까? 이런 싸가지 없는 AI. 야, 이거 여러분들 깜찍한 거 찾았어요. 깜찍한 거. 이거 깜찍하다. 이러고 있으면 애기 나왔어. 아잉. 아, 이거 뭐야. 98%는 뭔데? 거의 2%는 또 50대야. 아니, 2% 뭔데 이것도. 야, 이거 어이가 없네. 그래, 약간 꾸민 짤로 해봐야겠다. 꾸민 짤. 그래, 좋아. 꾸민 짤. 이건 꾸몄으니까 좋겠지. 가자!
저 교복 입으려고요. 마지막에 김재원 한번 봐볼까? 에이, 나 이렇게 나왔는데 김재원도 35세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재원이 형도 35세 나와. 뭐야? 재원이 형도 35세 나와야 돼요. 35세 각이에요, 이건.
아니야.
뭐야? 야! 내가 동생이야, 이 새끼야! 얘야, 이 빡대가리야, 내가 동생이야! 아니, 이런 미친. 아니, 16살이 아니라 16학번이겠지, 이런 빡대가리. 야, 16살 치고 너무 노안 아니야, 이거? 얘야, 이거 정신 나갔네, 이거. 그만합시다. 얘야, 정신 나간 것 같아.
시험 중 우참.
아니, 시읍 비읍. 오랜만에 시험 치러 학교 갔는데 앞에 있는 사람 엉덩이에서 뿌싹 소리 들리길래 엉덩이가 뽀짝한가 보다 하고 앞에 왔는데 의사 뽀자질러 하는 거야. 그래서 시험 도중에 판때기 빼고 저 상태로 시험침. 순간 존나 웃겨서 혼자 엎드려서 급똥 마려운 사람처럼 5분 동안 부들부들 떨면서 우참하면서 울었음. <laughs> 아니 엉덩이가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엉덩이가 너무 부담스러워 이거. 와, 힙합 레전드인데? 이게 박진영 씨가 좋아하겠네요. 박진영 씨가 부모님을 물을 것 같은 그런 엉덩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와, 이게 실룩실룩거리는 게 와.
멸치 정상.
와, 뭐야? 야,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존나 몸 있어 보이냐 왜? 야, 인정? 야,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몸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 야, 이게 바로 비교 효과인가? 이거 뭐냐 이거? 얘, 야, 왜 이렇게 개쓰레기 같은 몸 보다가 이거 보니까 존나 좋아 보이는데? 야, 몸 이렇게 팔 좋아 보이는데 뭐야? 오, 팔 좋아 보인다. 책 중고로 사야 되는 이유. 아까 거래한 사람인데요. 네, 책에서 돈이 나왔어요. <laughs> 야, 거래금을 그냥 챙겨주시네. 공짜로 가져갔네. 그냥 공짜로 주셨네. 진로학습지 이거 적어도 될까? 아구침. 야, 이게 선생님들이 존나 싫어해 나 이러면은. 야, 이게 뭐야. 좋아하는 인물 원정상. 좋아하는 음식 아구찜. 오르골 리액션. 야, 이게 운동이야? 야, 이게 운동이긴 한데 그래도 저거 좀 그렇지. 제 이름이 문상권인데요. 친구들이 문화상품권이라고 놀려요. 짜증나거든요. 좀 깔끔하고 세련된 영어로 된 별명 하나만 지어주세요. 킹캐시. <laughs> 야, 좋네. 이해하면 노래 자동재생 지원된 잘. 뭐죠?
We will, we will rock you.
아, We will, we will rock you. 그거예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건 뭔데? 아! <laughs> We will, we will rock you 이거구나. 아, 나도 <laughs> We will, we will rock you 이지랄. 존나 자연스러운데. 남사친이 바보인 거임? 우리 반의 남녀 전부 다 머리를 묶음. 장난으로. 남자들은 내가 대부분 머리를 묶어줘. 근데 남사친이 머리 묶는 거 오지게 싫다면서 묶는 것도 받아줌. 묶어도 안 풀고 놔둠. 어? 아, 나 머리 묶는 거 싫어해. 묶지 말라니까. 기다려봐. 내가 묶어줄게.
채! 나쁘지 않네. Oh shit, 죄송합니다. 와, 편의점 알바생 고통. 와, 이거 진짜 족같겠다 진짜. 와, 씨. 와, 이거 라면 그냥 쑤셔 먹고 간 거 봐. 포숙이 얼마ම්? 주먹으로 쳤는데 부서지면 일단 물어내야 되고. 왜 편의점은 티셔츠 안 파냐고 10분째 이러고. 스팸 뭐야? 제가 볼 때 스팸은 파는 것 같습니다. 스팸은 파네요. <laughs> 이건 또 뭐냐? <laughs> 아, 싫다. 뭐야, 돌리형이야? 돌리형 왜 술 취해서 여기 있어? 오. <laughs> 야, 누가 씨발 이 사진에다가 <laughs> 야, 뭔데 이거. <laughs> 야, 누가 뭐야 이거 합성해놨어 미친놈이. 야, 존나 오 사진 잘 찍었네 해서 댓글 보니까 뭐야 이거. 아, 싫다.
원정상님 외모.
진자림 영상 봤는데.
외모 뭐냐 드드.
저 그러면은 저 댓글에 어머 원정상 생각보다 잘생겼잖아 그런 거 있나? 아니 씨발 잼민이들 그냥 6개월밖에 없는데 댓글에? 원정상 뭐냐 꾸미니까 전자이네. 아 비율 지리네. 어? 내가 비율이 나온 게 있었나? 이 비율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보세요. 이 비율 보세요. 비율 좋잖아요. 실제로 보면 비율 나쁘지 않다니까요. 이게 비율이 나쁘지 않게 태어났어. 그래도 원정상 비율 나쁘지 않아. 원정상 이 비율? 나쁘지 않아. 일단 비율이 나쁘지 않으니까 제가 비율로 이행시하고 가겠습니다. 자, 비. 비가 와 오랜만에. 율. 율동 시작. 랄라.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